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저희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소망합니다. 어떠한 것 공격이 나에게 찾아오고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이름으로 그것들을 감당해야 할지를 잘 알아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우리에게 미운 마음, 악한 마음이 찾아올 때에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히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지혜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서 19장 2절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19장 2절, 우리 한 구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레위기서 19장 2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의 거룩함이니라. 아멘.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을 걸쳐서 마귀가 어떻게 역사를 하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배웠습니다. 잠시 정리하자면 마귀는 이렇게 6가지의 방법으로 우리를 현혹시킵니다. 사탄은 우리를 현혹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 자기의 추악한 것을 가리고 대리인을 세워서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가장하고 위장하여서 우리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말씀을 오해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상처받게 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고, 그리고 믿는 자와 믿는 자 사이를 갈라놓고 끊임없이 이간질을 합니다. 그래서 믿는 가정을 깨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교단과 교파, 그리고 교회가 서로 편가르고, 분명히 다 같은 주의 일을 하지만 그것 가운데 분열하는 것이 이 사단의 주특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찬으로 하여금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게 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가장 근본적인 것을 흐트러뜨리고 그 외에 비본질적인 것을 잡고 잡아서 중요한 일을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그 지도자의 영향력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사탄은 이렇듯 우리를 언제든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우리의 영혼의 틈새에 빈틈이 있거나 혹은 말씀이 잠시 들어오지 않거나 옛사람의 생각들이 다시 떠오를 때에 그것을 통하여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죄들과 정리하지 않는 이 옛 잔재들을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형제와 싸우고 미워하는 마음을 계속 품고 있으면 사탄이 그 틈새를 이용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의 과거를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미 다 꿰뚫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약점을 우리보다도 잘 알아요. 우리가 어떠한 것이 가장 약한 부분인지를 가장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우리 본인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보더라도 혹은 모든 상황을 보더라도 우리가 넘어질 때 어떠한 문제로 넘어지느냐, 다 한번 넘어졌었던 그 비슷한 문제로 넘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돈 문제로 한번 좌절을 겪거나 혹은 사고를 치면 그 사람은 이 평생 이 돈 문제 때문에 마음이 심란하고 어렵고, 그리고 여자 문제로 사고 치는 사람은 이 여자 문제가 평생에 그 사람의 큰 넘어야 할 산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이용하는 약점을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반드시 회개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하는 이유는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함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는 이미 다 값을 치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그 죄를 다시 짓지 않기 위해서, 그 죄 가운데 오는 그 사탄의 공격을 우리가 막기 위하여서, 영적인 전쟁에 대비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두면 결국 악한 영향력을 우리가 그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방치되어 있는 이 죄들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몰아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내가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이것들을 회개합니다. 이 죄 가운데 내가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습관적인 죄 가운데 내가 고통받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 이 죄 가운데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라고 해야 그 틈새를 통하여서 마귀가 찾아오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죄책감을 느낄 때에도 그 죄책감 가운데에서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와 기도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영적 전쟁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이에요. 3살짜리 꼬마가 아무리 태권도를 잘한다고 한들 태권도를 배우지 않은 어른을 이길 수 있을까요? 피지컬 상으로도 절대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유일한 살 길은 크고 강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짝 엎드려서 같이 붙어 있을 때 우리가 마귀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하는 그 유일한 길은 우리가 겸손히 주님의 힘을 의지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높아지고 내가 강할수록 더욱더 사탄의 간계에 넘어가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귀를 이기는 유일한 길은 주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 안에서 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주 안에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항상 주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발 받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의 초점은 이제 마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 나왔지만 영적 전쟁의 초점은 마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맞춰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안다면 그것들 가운데 마귀가 틈 탈지언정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저희가 항상 새벽에 본당에 불을 켜러 내려오는데 어두운 컴컴한 것 가운데 불만 딱 켜면 밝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빛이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이 오면은 마귀는 그냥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의 삶 가운데 비춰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길 원하세요. 다른 곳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탄은 그럴 때에 자연스럽게 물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면 그 어떠한 무서운 마귀도, 마귀의 그 권세도 다 물리칠 수 있는 그 영적 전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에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주님이 마귀를 쫓아낼 그 영적 권세를 주셨는데요. 마가복음 16장 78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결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18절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독을 마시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런 것은 사탄이 이런 식으로도 접근을 한다는 것이에요. 물론 우리의 실수로 뱀에게 물릴 수도 있고요. 우리의 실수로 건강을 챙기지 않아서 아플 때도 있는데 사탄 마귀가 이런 식으로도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 우리가 주님과 어떻게 교제를 하고 있는가. 앞에서 말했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것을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강한 영적으로 충만해야 이 어둠의 세력을 물리침은 물론이고 두렵게 만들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고 섣불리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사용하면 오히려 마귀에게 역공을 당하기 마련인 것이에요. 사도행전 19장에 실제로 이런 얘기가 나오죠. 대제사장 그 스게의 일곱 아들들이 바울의 흉내를 내면서 19장 13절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노라 라고 했을 때 오히려 귀신이 15절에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라고 하면서 오히려 달려드는 바람에 엄청 혼쭐 난 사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귀의 권세를 압도하는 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으면 오히려 더욱더 큰 공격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교회에서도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찾아올 때 사업을 하기 위하여서 그런 목적으로 옵니다. 근데 저는 처음 교회를 발 디딜 때 그렇게 오는 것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변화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런데 그것들 가운데 내가 이 사람과의 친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믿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며 뭔가 이렇게 홀리하고 이런 것들을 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에 그 사람의 영혼에 마귀가 더욱더 큰 공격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제대로 된 영적인 것이 온다면 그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그 어떠한 마귀가 가득한 곳에서도 정말 믿는, 정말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온다면 그 모든 마귀가 단 한 번에 물러나고 가짜인 마귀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무엇인지 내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의 영적 권세를 사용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신앙이 좋고 말씀을 많이 알고 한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이 영적 전쟁은 혼자 할 수 없는 것이에요. 혼자 할 수 있는 순간도 있지만 길게 볼 때 오랫동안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군대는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팀워크를 맞춰서 전쟁을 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6장 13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너희가라고 했습니다. 너희 가라는 말은 함께 싸운다는 말이에요. 특히 대적하고라는 말, 이것의 그 어원을 보시면 이때의 고대 이 전쟁은 어떻게 했냐면 방패를 앞에서 방패병이 들고 있잖아요. 방패를 혼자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방패와 방패를 연결하여서 더욱더 견고한 그 모습으로 적의 화살도 막고 적의 공격을 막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함께 맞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하면 때때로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지만 두세 명씩 붙어 있으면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잠깐 힘들어서 쓰러질 때에 나의 동조들이, 나의 믿음의 형제들이, 나의 목장의 식구들이, 나의 교회의 사람들이 그것을 막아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같이 예배드리자고 동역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의지하면 그 형제 자매, 그 모임, 그 교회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마귀는 분열의 영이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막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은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끊임없이 하지 못하게 우리를 방해하는 거예요. 자신의 운명을 알기 때문에 자기의 끝은 결국 무저갱의 지옥에 떨어져서 평생을 고통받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지막 날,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날이 다가올수록 더욱더 기승을 부리고 더욱더 발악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죄악의 기승을 벌일수록 우리가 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구나, 주님이 오실 그 승리의 날이 멀지 않았구나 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더 큰 환난을 당할 때 그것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마귀가 아무리 강하든 우리 안에 계신 이 하나님이 이 세상보다 마귀보다 더 크십니다. 마귀가 우리를 잘 알고 있지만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마귀를 너무 잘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에게 어떻게 접근하는지, 우리를 어떻게 현혹하는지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이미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할수록 더욱더 마귀의 공격이 더욱더 거세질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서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 선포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영혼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수록 그 일을 행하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더욱더 행할수록 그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큰 좌절과 큰 어려움들을 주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우리의 틈을 이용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여지면 질수록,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질수록, 주님께 더욱더 헌신하면 할수록 사탄은 더욱더 교묘하고 잔인하고 교활하게 우리의 영혼의 틈을 찾아서 공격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 정말 한순간에 교회를 오지 않고, 한순간에 기도도 하지 않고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않는 모습들 너무도 많이 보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도 말씀을 준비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도 길어져서 이것은 내일 따로 시간을 내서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신갑주는 말 그대로 온 몸을 다 가리는 것이에요.
전쟁터에서 적군이 어디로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이에요. 전혀 안 다칠 수는 없지만 치명적인 상처를 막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곳곳곳으로 말씀으로, 능력으로, 기도로, 전도로 다 우리를 중무장시켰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없어서 못 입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입으려는 의지와 결단, 이 순종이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큰 영적 능력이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선교, 그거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어떻게 가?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해? 전도하는 것, 아무리 해도 안 돼. 전도할 수 있는 그 은사가 또 따로 있는 사람들이 있어 라고 하고 그냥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이 부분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너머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주셨고요. 그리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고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기에 마음만 먹는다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안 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힘도 주시고요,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사탄은 무서운 적이지만 주님은 사탄보다 더 크고 강하신 분이십니다. 사탄은 우리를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하나님은 사탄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이 주신 무기로 싸우기만 한다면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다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믿음의 동료들과 영적인 교제를 통하여서 사탄의 공격에서도 승리하는 하루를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탄을 어떻게 대적해 나가야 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더욱더 큰 교제와 큰 나눔으로 영적으로 무장하고 성령 충만함을 무장하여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사탄의 공격이 오는 것을 막고 오히려 사탄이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의 마음으로 인도해 주셨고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때때로 기억하게 하셔서 그런 공격이 찾아올 때 그 말씀으로 대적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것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지금 그 열린 전토 한 주간 계속 VIP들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한 주간 한 주간 있는 이 교회에서 짜준 이 프로그램들 순서들을 우리가 감당함에 있어서 기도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의 힘으로 하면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그것을 통하여서 VIP들을 위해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이 광명 지방에, 이 지방의 이 부흥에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일날 계속 받고 새벽에 받고 수요일 금요일날 받지만 약간 특식 같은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정말 필요한 말씀들이 그때 주어질 건데 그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영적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있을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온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간절히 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